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록체인이 뭔지랑 블록체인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먼저 블록체인은 이제 비트코인이 처음 나온 논문에서 등장한 개념이에요. 어느 날 이제 어떤 커뮤니티에 익명의 한 사람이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이제 별명만 갖고 있는 사람이 논문을 툭 던졌는데 거기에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비트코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라는 걸 설계할 때 이 사람이 블록체인 기술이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블록체인 기술을 넣어놨기 때문에 블록체인이 처음 등장한 건 비트코인 논문에서 나온 거고요. 아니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아니 비트코인 처음 들어본 사람들이 블록체인이랑 비트코인 뭐가 달라? 블록체인이면 다 비트코인 아니야? 라고 하는데 블록체인이랑 비트코인은 같은 개념이 아니에요. 비트코인은 말 그대로 그냥 어, 화폐의 역할을 해주는 그런 개념이고요. 블록체인은 어, 그 화- 여기서 블- 비트코인에서는 이제 화폐가 거래된 타당성을 이렇게 증명해 주려고 이렇게 새로 만든 개념인데 이 신뢰를 확보해 주, 신뢰와 이제 뭐 안정성 이런 걸 확보해 주는 기술로서 블록체인에는 꼭 비트코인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 뭐 기업에서 쓰는 뭐 하이퍼레저 이런 데는 어, 코인을 이제 안 쓰는 것도 되게 막 안 쓰는 게 거의 보편화돼 있어요. 아무튼 그래서 비트코인이랑 블록체인은 같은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비트코인 얘기는 이제 안 나올 거고요. 블록체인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얘 원래 이제 옛날에 블록체인이 나오기 전에, 아니 블록체인이 나오기 전에 이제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은 이제 A가 B한테, B가 이제 야 A야 오백 원 빌려줄래 해서 빌려줬어요. 그래서 A가 여기 오백 원 이러고 오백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B가 내가 언제 이러고 시침을 뚝 뗐어요. 이제 뭐 사기를 한번 당했던 A는 나중에 커서 어떻게 됐을까요? 네, 바로 은행을 이용하겠죠? 왜냐면은 내가 어렸을 때 오백 원 사기 당했으니까 지금 이제 커서는 은행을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B한테 이제 돈을 이제 빌려줄 때는 은행이 껴서 은행이 야 A가 아, B가 A한테 오백 원 빌렸으니까 오백 원이 아니라 뭐 천만 원, 천만, 천만 원 빌렸으니까 천만 원 언제까지 갚아라 이렇게 대신 이렇게 중개를 해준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살짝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죠. 바로 어, 수수료도 들고요. 은행이 이제 일을 대신해 주니까 서비스 수수료를 받죠. 수수료 들고 시간도 걸려요. 원래는 그냥 빌려주면은 바로바로 그냥 돈을 보내버리면, 돈을 바로바로 주면 되는데 은행을 한번 거쳐가니까 이제 은행에서 작업을 처리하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비, 시간이 드는 거죠. 이 시간 문제도 생각보다 어, 소비되는 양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뢰 문제도 있어요. 이런 중앙기관에서 뭐 은행 같 은행이 될 수도 있지만 다른 어떤 중개기관이 될 수도 있잖아요. 중개기관에서 그 정, 그 거래에 대한 정보를 조작해버리면은 이런 거래 참여자들은 이제 신뢰를 하지 못하거나 이제 피해자가 피해를 발생할 수 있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이게 어, 한 한국에서만 인- 한 지역 한국에서만 한 국가에서만 있는 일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어요. 이 모든 걸 다 생각해 보면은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거래들에서 수많은 이제 수수료, 수많은 시간, 수많은 이제 신뢰에 대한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블록체인입니다. 어, 다시 어린 시절로 돌아가 볼게요. 어, 철수가 영희한테 이제 오백 원을 빌려줬어요. 근데 옛날이랑 다르게 이번엔 철수가 영희한테 이제 반 친구들 다 앞에 있는 데서 오백 원 빌려줬어요. 그래서 반 친구들이 아, 철수가 영희한테 오백 원을 빌려줬구나 이렇게 그 오백 원 빌려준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이제 영희가 나중에 야, 철수 너 내가 언제 너한테 돈 빌려서 하면 반 친구들이 아, 쟤 사기꾼이다 이러고 다 알 거 아니에요? 이제 블록체인도 여기 대입해서 생각해보면은 딱 이런 개념이에요. 원래는 이제 한 군데서 막 은행 이런 데서 책임지고 이렇게 중간에서 거래 중개를 해줬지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철수가 영희한테 어 이제 컸으니까 오, 뭐 오천만 원 할게. 오천만 원 빌려준 사실을 이제 다 기록하고 있으면 어떻게 사기를 치겠어요? 당연히 못 치겠죠. 그리고 조작하기도 어렵겠죠? 뭐 옛날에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은행 막 해킹해가지고 거기만 바꿨으면은 뭐 오천 원, 오천만 원을 오백 원으로 바꾼다면 내가 너, 너한테 오백 원 빌렸잖아 하면은 은행에서 딱 해봤을 때 오백 원 뜨면은 되는데 이제는 전 세계에 있는 이런 저장된 거를 다 해킹해버려야 돼요. 이제 해킹도 어려워진 거죠. 이래서 되게 이제 신뢰, 그 다음에 투명성, 안정성을 다 확보한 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에요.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이어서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